이번 이야기는 월성주공 시청자님 실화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제보할게요. 일단 제가 사는 곳은 대구입니다. 저희 어머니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저희 어머니께서는 일을 하십니다. 너무나도 성실한 분이셔서 지각도 결근도 안 하시는 분입니다. 어느 날 어머니께서 너무 늦게 일어나셨습니다. 얼굴에 식은땀이 뻘뻘 흘리는 얼굴로. 그래서 물어보았죠. 물어보니까는 어머니께서 꿈에서 산을 걷고 있는데 돌아가신 외할아버지, 그러니까 어머니의 아버지께서 무덤을 파고 계셨더래요. 그래서 어머니께서 말리셨는데 꼼짝을 안 하고 계속 파시더래요. 그래서 어머니께서 무덤 묘비를 봤는데 한자로 어머니 이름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악몽을 꿔서 늦게 일어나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. 어머니는 그리고 지하철 타고 출퇴근을 하십니다. 그날은 늦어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셨죠. 그리고 저는 학교에 갔죠. 근데 학교에 티비를 보는데 난리가 났습니다. 대구 지하철 참사. 어머니께서 출근하시는 시간대에 어머니께서 내리는 삼 정거장 전에.